근데 나 어제 방송이 좀 힘들기는 했는데 간만에 너무 재밌고 그랬었어가지고 되게 기분 좋게 잤다가 엄마한테 전화 와서 겜. 엄마가 갑자기 근처 온 거 같은데 우리 집 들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들린다 하길래 에? 와도 되긴 하는데 그래서 몇 시에? 이랬더니 4, 5시에 뭐 일정 보고서는 온대. 그래서 아, 나 와우 레이드 가야 되는데. 그래서 아, 오면은 밥 먹을 수 있는데 좀 빠듯하게 내가 일정이 있어서 <laughs> 레이드 8시 예약했단 말이야. 그래서 엄마가 아, 그러면은 그냥 갈게 이러고 엄마 아빠 돌려보내. 기껏 온다고 전화했는데요. 아니야, 그러면 그냥 갈게 이러고 갔어. 그래서 화심 레이드 때문에 엄마 아빠 멀리서 왔는데 돌려보냈다. 아, 레이드 예약했는데 그럼 어떡해. 미리 그러면 엄마도 우리 집에 오고 싶었으면 예약하고 와야지. 어? 엄마 아빠가 예약을 했으면 내가 화심 레이드 예약을 안 했을 거 아니야. 엄마 아빠가 예약을 안 한 탓입니다. 이렇게 예약이 중요해요. 예약을 안 하니까 딸을 만나고 싶어도 만날 수 없는 거다.